자, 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인기가 대단한 낚시입니다. 루어 낚시 중에서 자, 볼락 낚시, 자, 볼락 루어 낚시, 정말 재밌는 낚시입니다. 자, 볼락이 개체수가 많은 곳에서는 정말로 한번 캐스팅하고 한번 자, 바로 입질을 받아낼 수 있는 아주 손맛도 짜릿하고, 자, 그리고 낚싯대에 전해지는 이 느낌이 초리대가 약하게, 그리고 낚싯대가 짧고, 그래서 저 볼락 낚시에 아주 재미있는 그런 낚시 방법이 되겠습니다. 바로 루어 낚싯대입니다. 자, 이 루어 낚시는 이 루어 낚싯대 하나로만 볼락 낚싯대로 나왔는데요. 자, 이 볼락 낚싯대 하나로 자, 호래기 낚시, 그리고 또 풀치 낚시, 이렇게 비슷한 낚시를 같이 낚싯대 하나로 사용을 해서 자, 낚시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루어 낚시는 청개비나 갯지렁이, 홍개비, 뭐 여러가지 미끼, 크릴, 뭐 이런 미끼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지그 헤드에 웜을 끼워서, 인조 미끼죠. 자, 웜을 끼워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쉽고 간단하고 그리고 재미있고, 자, 이동을 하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루어 낚시입니다. 그런 루어 낚시에 아주 적합하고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장비 루어 낚싯대를 자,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낚싯대는 자, 이렇게 원투 낚시로 아주 유명한 회사입니다. 원투 낚시로 아주 유명한 금양피싱에서 저한테 협찬을 해서 제공을 해 주신 그런 낚싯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여러분께 자, 소개를 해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또 초보자분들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볼락 전용대가 되겠습니다. 낚싯대를 한번 자, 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은 자, 낚싯대도 정말로 낚싯대와 모양, 자, 디자인, 자, 그리고 물론 낚싯대 성능도 물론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낚싯대 성능이 있습니다만은, 자, 디자인과 자, 모양, 자, 이렇게 색깔 이런 아주 다양하게 취향에 맞게 그래서 선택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주 폭넓은 선택의 기회가 있습니다. 낚싯대도 정말로 자, 볼락 낚싯대지만은 회사별로 종류별로 초보자부터 중급자 아니면은 자, 프로 하시는 분들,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까지 정말로 아주 다양하게 낚싯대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 이 제품은 자, 초보자들을 위해서 나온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처음 입문을 해서 자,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정말 괜찮습니다. 먼저 가장 괜찮은 부분이 자, 외관상으로 먼저 자, 디자인부터 아주 색깔부터 아주 정열적이고 좀 강렬한 느낌, 거기에도 아주 말끔하고 자, 손잡이부터 자, 릴 시트 그리고 이렇게 알루미늄 너트로 채용이 되어 있어서 자, 너트도 아주 강하게 자, 갯바위에 있는데 부딪히더라도 아주 강하게 되어 있고 자, 외관상 디자인도 정말로 자, 멋들어지게 아주 잘 만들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한번 휘어 보겠습니다. 휘어 보니까 자, 아래쪽 마디도 두 마디고요. 자, 마디가 두 마디인데 자, 이 휨새가 정말로 예민합니다. 아주 민감한 입질에도 어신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볼락 낚시가 아니고 자, 호래기나 풀치 낚시에도 이렇게 아주 예민한 입질, 그러니까 초리대가 정말로 예리예리한 아주 가느다리하지만은 아주 강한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초리대가 되어 있습니다. 낚싯대 자체도 아주 부드럽고 힘새가 끝이 정말로 좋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낚시를 하시다 보면 전체적으로 대상 어종을 제압할 수 있는 힘은 이 낚싯대 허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허리 힘은 상당히 좋습니다. 허리 힘은 또 허리 힘대로 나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허리 힘이 좋고 초리대는 예리하고 아주 약하겠지만은 강한, 그래서 아주 예민한 입질, 그 입질 파악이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초보자분들한테는 더욱 좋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끝에 초리대 부분 보시면은 자, 마찬가지로 top guide는 요즘은 top guide는 정말로 원줄이 엉킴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top guide가 엉킴도 최소화할 수 있는 자, 그런 게 되겠고요. 그리고 또 형광색 가이드마다 다 형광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자, 육안으로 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육안으로 확인하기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쉽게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 어신도 파악하시기 좋은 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아주 좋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가이드도 보시면은 자, 가이드 자체도 자, 안쪽에서부터 라인이 풀려졌을 때와 라인을 감았을 때와 이 차이를 자, 가이드 자체가 안쪽으로 이렇게 파여져 있습니다. 휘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자, 라인이 아주 자연스럽게 자, 풀릴 수 있도록 자, 가이드 전체적으로 전부 다 가이드를 보시면은 자, 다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자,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낚싯대가 되겠습니다. 자, 피로감도 줄일 수 있는 손잡이도 아주 피로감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그런 손잡이로 되어 있고요. 자, 무게도 92g. 자, 92g이면은 민장대, 작은 3칸짜리 정도의 아주 가벼운 민장대, 그 정도의 무게, 그 정도 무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장시간 들고 있어도 무겁지 않는 적당한 그렇게 낚싯대가 되겠고요. 이렇게 접었을 때 접은 길이는 118cm, 1m 18cm, 웬만한 작은 낚시 가방에도 다 들어가는 그런 낚싯대 길이가 되겠고요. 자, 마디수는 두 마디, 자, 두 마디로 자, 활동하기 아주 쉽고 가볍고, 자, 보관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낚싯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장 길이는 낚싯대를 연결을 해서 전장으로 폈을 때 길이가 2m 28cm, 자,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97%라는 카본 함량이 있어서 낚싯대가 아주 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그런 낚싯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낚싯대의 원줄, 자, 원줄 사용할 수 있는 원줄은 0.35, 자, 합사줄 0.35부터 한 1호 정도까지, 자, 그렇게 원줄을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릴을 사용하실 때는 릴은 이 볼락 낚싯대 릴은 1000번에서 2000번 정도로 사용을 하는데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1000번 릴입니다. 스피닝 릴을 한 1000번 정도 릴에, 자, 합사줄은 0.6호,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자, 0.6호입니다. 0.6호의 1000번 릴은 요 채비를 그대로 하시면은 자, 호래기 낚시와 풀치 낚시까지 자, 같이 낚시 채비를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대로 호래기 낚시와 풀치 그리고 볼락 낚시까지 자, 같이 낚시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구매로 해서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낚싯대의 가격이 소비자 가격이 68,000원입니다. 자, 볼락 루어 낚싯대에 68,000원 정도의 가격이면은 상당히 저렴한 가격입니다. 보통 한 10만원 내외, 물론 비싼 가격대는 20만원, 30만원짜리 낚싯대도 있습니다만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에 적당한 가격, 적당한 가격의 성능은 아주 고성능, 아주 괜찮은 낚싯대. 그리고 제가 인터넷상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조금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자, 55,000에서 56,000원대, 이제 현재 소비자 가격보다 소비자 가격이 68,000원인데 비해서 55,000원에서 56,000원 정도만 하시면은 낚싯대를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낚싯대 성능 대비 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성비 제품이 좋은 그런 낚싯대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낚싯대에 자, 이렇게 합사줄을 연결을 하시고 쇼크 리더는 50에서 60cm 길이로 해서 자, 직결 매듭을 하시고요. 직결 매듭 다음에는 지그 헤드는 자, 이렇게 1.6g부터 2g 정도까지 아주 작은 소형 지그 헤드에 자, 웜도 자, 작은 웜, 자, 이렇게 무게가 아주 가벼운 작은 소형 웜을 연결해서 낚시를 하시면은 볼락 낚시를 하시지만은 볼락 낚시 하시다가 전갱이가 많이 들어왔으면은 전갱이도 바로 전갱이 낚시도 같이 겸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낚싯대가 되겠습니다. 금양피싱 제품 임펙트, 자, 임펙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